우린 이렇게 배웁니다. 여기서, 그리고 여기서, 그리고 또 바로 여기서, 서로에게서, 각자의 경험에서 우린 이렇게 배웁니다. 그리고 또 우린 이렇게 배웁니다. 듣고 여행합니다.
This is so cool.
더 많이 볼수록 더 많이 이해하게 되기 때문이죠. 다양한 길을 경험하면 더 멀리 갈 수 있습니다. 교실이란 그저 벽 네 개로 막힌 방이 아닙니다. 어디든 언제든 우리가 함께 있을 수 있으면 됩니다. 학생들에게 온 세계를 연결해 준다면 전 세계를 변화시킬 힘을 주는 것입니다. 우린 이렇게 배웁니다.
Google for Education.